새벽은 언제나 조용했다. 하지만 쿠니의 하루는 사랑으로 시작된다.
밀가루가 다 떨어졌어. 오늘은 밀가루가 조금 모자라요. 내일 더 맛있게 구워드릴게요.
걱정 마. 내가 다녀올게.
우리 엄마 도와드리자.
이건 너희가 만든 거야.
엄마 힘내세요.
쿠니 다녀왔어.
하루의 끝에 찾아온 선물, 그것은 밀가루가 아닌 사랑이었다. 오늘의 빵은 조금 늦었지만 마음은 그 누구보다 뜨거웠다.